여러분 반갑습니다. 비트 갱스터입니다. 현재 시간 11월 22일 오전 11시 54분입니다. 비트코인 2237만원. 네, 비트코인이 지금 원화 기준으로는 저점, 자 일본 기준으로 저점을 깨지는 않았지만, 자 달러 기준으로는 바이낸스 차트 기준으로 전봉의 저점을 깨고 저점을 한 번 더 갱신해 주었습니다. 자, 저점을 갱신한 가격대가 15.47K인데 일본 기준으로 우리가 봤을 때, 자 상승 divergence, 추세를 전환할 수 있는 이 추세 전환의 보조 지표가 나와 줬습니다. 자, 일봉상 상승 divergence가 나와 주었고, 어제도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전저점을 깬다면 우리가 의심해 봐야 될 만한 그림, 모두가 속을 만한 상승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 여기서 빠져준다면 1차로 보고 있는 라인이 1.05. 자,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1.05, 1.05, 그리고 1.236, 그리고 1.382 구간을 말씀을 드렸었죠. 네, 그리고 어제 나와줬던, 자 어제 새벽에 이 저점을 갱신해줬던 이 하락이, 자 1.05포인트. 자, 피보나치 비율로 봤을 때 지금 이 구간부터 이 구간까지 상승. 자, 1.05, 피보나치 1.05 구간인 15.4 구간에서 반등이 나와줬습니다. 자, 보시면 저도 오늘 비트갱스터 텔레그램 방에 오전에 자 롱 포지션에 한번 진입을 해보고 좀 더 높은 가격의 매도를 좀 도전해보고 있는 상황인데, 제가 지금 보고 있는 비트코인 관점은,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이 저점을 내려줄 수는 있겠지만, 자 1.05 구간을 내리고 1.236, 그리고 최대는 1.382까지는 떨어져 줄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오히려 지금 이 자리가 와준다라고 하면은 여기서는 우리가 반등을 좀 기대해 봐야 될 자리가 아닌가라고 좀 차트를 보고 있고, 1차적으로는 1.05, 자 15.44. 네, 여기서 롱에 진입하고 좀 아직도 좀 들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왜 지금 1.05 그리고 1.236 그리고 1.382 구간을 보고 있는지부터 말씀을 좀 드리면, 자 어제도 말씀드렸던 게 여기가 18.2K, 자 18.2K부터 내려온 지금의 하락의 되돌림이 수렴형 패턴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지금 18.2K부터 나왔던 이 하락의 반등분과 이 반등분에 대한 되돌림이 한 번 더 나와줄 거다라는 관점으로 말씀을 드렸었고, 만약에 이 라인을 깨고 내려오더라도 지금의 이 자리가 저점 라인이 아닐 수가 있다. 자, 그렇게 된다면 15.5K부터 시작된 지금의 이 반등이, 이 하락에 대한 되돌림이 아직은 끝나지 않았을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측에 보이시는 것처럼 만약에 여기서 1.05포인트까지 떨어져 준다, 지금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자 레귤러 플랫 형식으로 반등을 좀 바라보고 있고, 만약에 여기서 1.236 그러면 확장 플랫, 그리고 크게는 1.382까지, 그러면 러닝 플랫의 형식으로 지금 나와준 이 A5 고점을 넘지 못하는 선에서 나와주는 이 하락을 좀 기대를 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결과적으로는 15.4K, 자 여기서 반등이 나와준다면 15.4K에서 이 하락이 완벽하게 끝나주고 새로운 상승의 시작이기보다는 15.5K부터 시작된 지금의 이 되돌림이 아직은 진행 중인 거라고 좀 보고 있고, 만약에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런 식으로 플랫의 형식으로 반등이 나와준다면, 자 이 고점 라인인 자 21.4K부터 내려온 지금의 이 하락이 A파동 그리고 B파동, C파동으로 이어진다면 C파동이 정말 길게 떨어질 거고, 혹은 반대로 자, 1파동, 2파동, 그리고 3파동이 길게 연장이 되고 4파 이후에 마지막 5파동일 수도 있습니다. 자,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공통적으로 지금 가져갈 수 있는 게 지금의 이 자리에서 나와줄 수 있는 지금의 이 반등이랑 자, 이 고점, 자, 이 고점 라인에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지금 숏 포지션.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은 계속해서 좀 롱 포지션을 좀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다만 지금 공통적으로 반등을 노려보고 있고 저 역시도 롱 포지션을 잡았다고 비트갱스터 텔레그램에다 공유를 드렸지만 평단가에다 손절 라인을 잡았던 이유가 1.236 그리고 1.382까지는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지금 테더 dominance를 봤을 때 제가 이전에도 테더 dominance가 지금처럼 channeling을 그려가면서 이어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여기서도 지금 채널의 상단부를 다시금 돌파하면서 네, 추가적인 반등 자리를 좀 여기서 열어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최대한 좀 안전하게 포지션 좀 진입한 상황이고, 네, 우리가 보다 더 안전하게 잡을 수 있는 자리가 4시간봉 기준으로 지금의 채널의 상단부를 뚫고 내려왔을 때, 지금 여기서 봉 마감해 줬을 때, 그리고 단기적인 비트코인의 흐름을 봤을 때는 자, 단기적으로 보게 되면은 제가 여기 자리를 자, A파동, B파동, C파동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우리가 channeling을 그려봤을 때 자, 이 반등을 확인하기 위해서는 여기 O 그리고 B, 자, 이 OB 라인을 돌파를 해줬을 때가 우리가 보다 더 확실하게 좀 추세 전환을 볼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자, 지금 자리를 channeling을 좀 그려보면은 자, 이 자리가 자, 이런 식으로 단기 channeling을 보고 있고, 지금 채널의 신뢰도를 봤을 때도 채널의 중단 라인에서 저항 받아주고 지지 받아주고, 자, 여기서도 15.44K 여기서 좀 반등이 나와줬는데, 결과적으로는 지금의 채널 상단부 현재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16.4K 돌파가 정말 중요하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현재 구간에서 하락이 추가로 나오더라도 지금 그어드린 지금 이 박스권 안에서 좀 놀 거라고 좀 보고 있고, 만약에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1.236 그리고 1.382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좀 반등이 나오는 거 보고 추가적으로 빠지더라도 이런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이렇게 롱 포지션을 좀 진입 좀 고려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11월 10일, 자, 11월 10일에 나와줬던 지금의 이제 15.5K 이 라인을 좀 너무 빨리 깨줬기 때문에 정말 큰 하락이 좀 나와줄 거다라는 이런 분석도 정말 많은 것 같은데, 제 기준에서는 여기서 추가적으로 빠지더라도 저는 이 고점을 한 번 더, 자, 반등은 분명 나와주고, 자, 이런 반등은 분명 나와주고 하락이 나와줄 겁니다. 자, 오늘 잡아드렸던 이런 포인트들 잘 잡아서 매매하시길 좀 권장을 드리겠고, 어제 좀 저점, 자, 일봉 기준 저점 한 번 더 내려주면서 주봉상으로도 지금 이 바닥에 있는 지지라인을 전부 다 깨고 좀 내려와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좀 스윙이나 장기적인 관점에서 종목 진입하는 거는 조금 리스크가 있을 수 있는 자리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최대한 장기적인 관점보다는 단기적으로 좀 시장을 접근하시는 걸 좀 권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빠르게 영상 편집해서 여러분들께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라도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만약에 지금 말씀드렸던 이 자리, 자, 이 박스권 라인을 깨고 추가적으로 긴 하락이 나와주거나 혹은 18.6K 이 라인까지 최대로 돌파해주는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추가적으로 제가 또 영상 촬영해서 새로운 관점 수립해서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갱스터였고 혹시라도 추가적으로 관점 브리핑이나 제가 지금 진입하고 있는 포지션까지 공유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채널 추가만 해주시면 비트갱스터 텔레그램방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방, 자, 공부방까지 입장 안내 가능하니까 혼자 투자하시면서 어려워하지 마시고 들어오셔서 관점 공유 받아가시면서 최대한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 좀 인사이트를 좀 넓혀가는 자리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혹시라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이 돼서 더 양질의 영상으로 다시 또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비트 갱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